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미니 쿠퍼 S JCW 3세대 모델이고요. 차량 2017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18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36,000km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 MSI 보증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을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 동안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도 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네, 전면 유리 컨디션 좋고요. 이어서 본넷 볼게요. 본넷 쪽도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범퍼도 보시면 네, 범퍼 쪽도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4.59mm로 55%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옆쪽에서 볼게요. 문콕 없고요. 크랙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네요. 이어서 뒤쪽 휠도 볼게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6.64mm로 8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반대쪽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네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2열 접어서 넓게 쓰셔도 좋겠네요. 이 차량 배기음도 듣고 갈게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이고요. 휠 쪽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옆쪽에서 볼게요. 문콕 없고요. 크랙 스크래치 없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합니다. 앞쪽 휠 볼게요. 생활기스 있네요. 이 차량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내부 탑승해 볼게요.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36,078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Paddle shift 있고요. 블루투스 크루즈 이용 가능하시네요. 그리고 이 차량 문 쪽 보시면 ambient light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쪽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위쪽도 볼게요. 선루프 보시면은 2열까지 들어가 있고요. 앞쪽 보시면은 네, 작동 잘 되네요. 좀 내려와서 옆쪽에 이렇게 볼게요. 하만카돈 프리미엄 사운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이어서 볼게요. 내비게이션 잘 들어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들어오네요. 내려오면서 보시면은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버튼 시동이고요. AUX USB 이용 가능하십니다. 여기 보시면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쭉 보시면서 2열까지 볼게요. 2열 공간 있어서 여러분 타셔도 너무 좋고요. 2열 접으시면 트렁크 공간 넓게 쓰실 수 있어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쭉 볼게요. 현재 보시는 쪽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스캐너 영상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드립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먼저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반대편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도 상태 좋습니다. 이동할게요. 이 차량 언더커버로 가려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현재 보시는 쪽, 쭉 보시면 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로 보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반대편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도 상태 좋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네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미니 쿠퍼 S JCW 3세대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내관 외관 모두 너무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아차에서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